안녕하세요, 김과장입니다. 오늘 알려드릴 피파 기본기 가이드, 패스의 종류와 패스의 활용입니다. 저는 개인기를 잘 못해서 간단한 개인기와 게임에 있는 거의 모든 패스를 활용하면서 게임을 플레이합니다. 제가 생각할 땐 패스만큼 중요한 기본기는 없다고 생각하니까 패스의 종류와 적절한 상황의 활용법만 아신다면 게임을 풀어가는 데 있어서 많은 도움이 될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꼭 끝까지 시청하시고 많은 도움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 기본 패스입니다. 이제 기본 패스라고 하고 땅볼 패스라고도 하는데 command는 A, 엑스박스 패드 기준으로 A입니다. 이건 많이들 쓰시니까 별다른 설명 없이 넘어갈게요.
Generation, there's a player who Lionel Messi falls on
이제 거리에 따라서 이렇게 힘 조절이 필요하고요.
On the field, he can run tight situations, he can see a pass, he's
이렇게 발 밑에 주는 패스입니다. 다음 알려드릴 패스는 긴 패스입니다. 이제 크로스라고도 하죠. 이렇게 공중에 볼을 띄워서 주는 패스입니다. 이것도 기본 패스와 마찬가지로 이제 거리에 따라서 힘 조절이 필요한 패스입니다. 다음은 스루 패스입니다. 스루 패스는 땅볼로 받는 선수 이제 한 걸음 앞에다가 주는 패스입니다. 이제 침투할 때 사용을 하면 좋겠죠. 이렇게
Still level here.
한 걸음 앞에 달려가면서 받을 수 있도록 이렇게 한 걸음 앞에 주는 패스입니다.
Must take the lead here. Onside, Stuart.
여기까지가 기본 패스였고요. 이제 여기서 L1을 섞느냐 R1을 섞어 쓰느냐에 따라서 또 이제 L1, R1을 같이 쓰느냐에 따라 이제 많은 패스의 종류가 이제 나오게 됩니다. 이제 패스 심화 과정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그 첫 번째는 드리븐 패스인데요. 드리븐 패스는 이제 다들 아실 거예요. 이번 작에 이제 정말 사기적인 패스고, 패스 나가는 것은 그렇다 치고 이제 받는 선수의 볼터치가 사기인 그 패스입니다. command는 R1하고 이제 짧은 패스 눌러주시면 이렇게 낮고 빠르게, 빠르게 나가는 패스고요. 땅볼로 이제 받는 선수 발 밑에다 강하게 주는 거예요. 낮고 빠르게. 이렇게 먼 거리에 있는 선수에게도 굉장히 빠르게 나가죠. 저는 이 패스를 이제 수비를 성공하고 나서 역습 시에 전개를 할 때 이제 활용을 하기도 하고, cutback 상황에서 이제 땅볼 크로스 느낌으로 사용하기도 해요. 이제 그거를 실전 영상으로 보여드릴 테니까 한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실전 영상 보고 오실게요.
잘 보셨나요? 이제 드리븐 패스 하나만으로도 이제 여러 가지 골루트가 나온다는 걸 보셨을 거예요. 꼭 마스터 하셔서 잘 활용하시기 바라겠고요. 이제 두 번째는 드리븐 스루 패스입니다. 이제 드리븐 패스와 마찬가지로 이제 낮고 강하게 나가는 패스고요. 이제 땅볼로 침투하는 선수 앞에다 이제 전달해주는 패스입니다. 낮고 빠르게 가지만 이제 발밑에 준다고 생각하시면 될 거예요.
That is how to apply the pressure.
이렇게.
And Messi's incisive pass. Angel Di Maria, he might do damage.
이제 이 패스 같은 경우에는 역습 상황에서 이제 상대 수비가 없을 때 침투하는 선수한테 이제 뿌려서 활용하면 좋은 패스고요.
The Rockets to find a
이제 패스 능력치가 좀 좋은 선수들이 좋아요.
showing excellent
받는 선수도 중요하고요. 가끔씩 띄워서 나갈 때도 있습니다. 이제 이 영상을 며칠 전부터 이제 제가 이 영상을 만들려고 Highlight를 모았는데 이 패스 <laughs> 영상이 이제 하나밖에 없더라고요. 일단 실전 영상은 하나지만, 한 장면이지만 참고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실전 영상 보실게요.
Well, as you can see, dictated the play.
잘 보셨나요? 이제 드리븐 스루 패스는 이제 역습 상황에서 사용하면 굉장히 좋은 패스고요.
As a result, dominated the game.
침투하는 선수의 움직임을 잘 보시고 사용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꼭 마스터하셔서 잘 활용하시기 바라겠고요.
This first half, their approach play and the finish they just need to continue this.
이제 다음 알려드릴 패스는 이제 드리븐 로빙 패스입니다. 이 패스는 제가 자주 사용하기도 하고 이제 많은 분들이 command를 물어보는 패스이기도 합니다.
이제 command는 L1, R1, 이제 스루 패스 키를 3개를 같이 눌러주는 거고요. 이제 로빙 패스랑 긴 패스랑 비슷하긴 한데 결은 약간 달라요. 이제 빠르고 침투하는 선수 앞에다 떨궈줍니다. 이제 사용 시에 주의해야 될 점은 이제 패스하는 선수의 능력치가 굉장히 중요해요. 그 패스하는 선수의 능력치 중에 비전하고 이제 패싱 능력치가 굉장히 좋아야 합니다. 적어도 한 85 이상은 돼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 이제 이 패스는 이제 반대 전환을 할 때 그때 좋은 패스고요. 이제 바로 실전 영상 보고 오겠습니다. 잘 보셨나요? 드리븐 로빙 패스는 반대 전환할 때 굉장히 이제 유용한 패스고요. 꼭 이제 마스터 하셔서 다들 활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다음 알려드릴 거는 드리븐 크로스예요. 드리븐 크로스는 이제 기존 크로스보다 낮고 이제 강하게 크로스가 올라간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command는 R1 크로스 키고요. 그럼 바로 실전 영상 보고 오실게요. 잘 보셨나요? 드리븐 크로스도 꼭 마스터 하셔서 이제 게임할 때 활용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다음은 로프티드 패스입니다. 이제 lofted 계열의 패스는 제가 정말 많이 활용하는 패스고, 이제 제 방송 보는 분들한테도 꼭 쓰라고 말하는 패스예요. 이제 이 패스는 볼을 이렇게 약간 띄워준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앞에 이제 상대 선수가 있을 때 사용하면 이제 볼을 약간 띄워주기 때문에 수비하기가 굉장히 쉽지 않은 패스예요. 이게 선수가 있어도 패스가 이제 들어가기 때문에 수비하기가 좀 까다로운 패스입니다. <clears throat> command는 굉장히 간단하고요. 패스키 따닥하고 두 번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럼 바로 실전 영상 보고 오시겠습니다. 잘 보셨나요? 로프티드 패스도 이제 꼭 마스터 하셔서 활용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이제 cutback 할 때나 공격이 좀 어려울 때, 그럴 때 사용하기 굉장히 좋은 패스예요. 다음 알려드릴 건 이제 lofted 스루 패스인데요. 이제 방금 알려드린 lofted 패스랑 마찬가지로 약간 띄워서 주지만 이제 침투하는 선수의 앞쪽으로 주는 패스입니다. 이제 command는 스루 패스키 따닥하고 두 번 눌러주시면 되고요. 그럼 바로 실전 영상 보고 오실게요.
잘 보셨나요? 로프티드 스루 패스도 이제 꼭 마스터 하셔서 게임에 꼭 활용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이제 다음 알려드릴 패스는 로프티드 로빙 패스인데요. 저는 이제 일반 로빙 패스보다 로프티드 로빙 패스를 더 많이 활용을 합니다. 이제 이 패스가 좀 더 이제 높이가 낮게 되면서 이제 침투하는 선수 앞에 딱 떨어지게 되거든요. 이제 좀 더 정확하다고 해야 될까요? 이제 command는 L1 하고 스루 패스키 따닥 하고 두 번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실전 영상 보고 오실게요.
잘 보셨나요? Lofted 로빙 패스도 꼭 마스터하셔서 게임할 때 유용하게 활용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제가 자주 쓰는 패스 그리고 꼭 알아야 하는 패스들 실전 영상과 함께 알려드렸고요. 적절하게 패스만 잘 활용해도 많은 골이 날 수 있고 많은 경기를 이길 수 있으니까요. 꼭 패스 많이 연습하시길 바랄게요. 정말 이제 한 번의 개인기도 중요하지만 적절한 패스도 정말 중요하니까 오늘 알려드린 패스들을 꼭 다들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모두들 패스 마스터가 돼서 디비전 Elite, 풋챔 RANK1 꼭 도전해 보시기 바라겠고요. 오늘 가이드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힘이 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저는 이만 다음 가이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From Angel Di Maria. And even when you